정체불명의 괴수.
하루 종일 대청소라니 너무해!
하지만 안 하면
이 녀석들!
수지가 엄청 화낼 거야.
이건 너무 불공평해. 매번 시키는 대로 다 할 순 없어.
네가 제일 열심히 하는데?
어?
<laughs> 볼트 선배! 볼트 선배! 헤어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.
넌 왜 청소를 방해하는 거야?
청소하고 계셨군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? 벌레는 잡아버리겠습니다.
아, TV가 왜 안 켜지지?
무슨 일입니까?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내가 할게.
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저리 가.
이런 건 제가 전문입니다.
됐다고. 맛있는 땅콩 케이크나 먹어볼까?
이리 주십시오. 제가 데워드리겠습니다.
이건 안 도와줘도 된다고.
아, 괜찮습니다.
그렇게 아무거나 막 만지면 안 돼!
이게 무슨 일이야?
또 너냐, 재키?
얘들아, 큰일이야, 큰일! 큰일 났다고!
무슨 일입니까?
재키가 온대! 빨리 대비하지 않으면! 벌써 왔네. <laughs> 그나저나 주방이 왜 이래?
죄송합니다. 제가 금방 주방을 치우겠습니다.
재키, 그만 좀 해!
아니, 전 그냥 도와드리려고 그랬습니다.
돕기는커녕 방해만 되잖아. 네 도움 필요 없어.
전 쓸모가 없습니다. 옳죠. <laughs>
아무 잘못 없이 괴롭힘 당하는 불쌍한 깡통들. 내 파워볼로 힘을 주겠다. 깡통 걷어차는 녀석들을 모두 혼내주라.
그래도 깡통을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된다.
어두워졌는데 재키가 왜 안 돌아오지?
오기 싫을 거야. 아까 볼트 말이 너무 심했어.
너도 잘해준 건 없잖아.
이렇게 싸울 때가 아니야. 비도 오는데 재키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?
뭐?
그러게, 재키를 찾으러 나가봐야 할 것 같아. 어?
어?
재키! 와, 재키! 정신이 들어?
아, 머리야.
괜찮아, 재키?
저기, 재키. 어젠 화내서 정말 미안해.
아, 아닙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
넌 도우려고 그런 거잖아. 사실 그 정도 실수는 루시도 매일 하거든.
맞아, 맞아.
잠깐 뭐라고?
아이, 그런데 대체 무슨 일이야? 상처투성이잖아.
죄송합니다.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긴급 뉴스입니다. 지난밤 정체불명의 괴수가 나타나 건물을 부수고 시민들을 공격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
설마? 이럴 수가!
재키, 왜 그래? 많이 아파?
정말 죄송합니다.
재키!
사람들을 다치게 하다니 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.
야, 조그만 녀석, 여기서 뭐하냐?
어? 우냐? <laughs> 그래, 우리 무서운 사람들이야. 가진 거 다 내놔.
귀찮게 하지 마십시오. 혼자 있고 싶습니다.
이 녀석 거기서! 거기 서라고! 우리가 그런 거 아니잖아.
어?
잘못했어요!
어젯밤 괴수의 정체는 재키로 밝혀졌다.
네?
어서 출동해서 재키를 막아야 한다.
알겠습니다.
고마워요, 미니특공대.
그만둬! 재키, 설마 난 알아보겠지? 그래, 나야 나 재키. 어서 안아줘.
우릴 못 알아보나 봐. 지금 재키는 이성을 잃은 상태야.
레이저 캐논!
재키, 나야 루시. 내 목소리 기억하지?
알아듣는 거야?
아, 내가 맛있는 것도 많이 만들어줬잖아.
더 화난 것 같은데?
티라노 건틀렛! 차! 윈드 로테이션!
겨우 막았네.
뭐야, 소용이 없잖아.
모두 집중 공격이다! 라이트닝 세스! 말썽 그만 부리고 집에 가자, 재키! 티라노 미사일! 지금이야, 새미! 자! 아, 돌아왔구나, 재키.